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쌤의 클라리넷의 남쌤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지금 조리개를 한번 바꿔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이 클래식 튜브의 장종선 선생님께 한번 제가 어떤 조리개가 더 맞을까 블라인드 테스트를 통해서 자문을 구하고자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를 도와주실 클래식 튜브의 장종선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어, 조리개를 고르신다고요?
네, 제가 지금 조리개를 바꾸고 싶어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조리개를 좀 몇 개를 준비해 봤어요.
네.
그래서 요것들을 조금 블라인드 테스트를 통해서 한번 어떤 조리개가 저한테 좀 잘 맞을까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네. 아, 그럼요. 문제 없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눈을 감고 있으면 되는 거죠?
어, 네, 뒤쪽을 조금 봐서 냉정한 판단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블라인드면은. 알겠습니다. 네, 최대한 냉정하게.
네, 일단 제가 평소에 쓰는 로브너 먼저 한번 네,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요거 네, 기억해 주세요.
네.
자, 두 번째, 네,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혹시 일 번이 좋으신가요? 이 번이 좋으신가요?
어, 둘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좀 더 음색이 더 밝고, 어, 표현이 좀 자유로운 것 같고, 첫 번째 조리개는 좀 더 이렇게 음이 더 이렇게 잘 감싸지는 것 같으면서도 좀 이렇게 좀 신사 같은 그런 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또 두 번째가 그렇게 또 신사답지 못하냐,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아, 첫 번째 게요. 네. 아, 그래요?
네, 아리송달송합니다.
아, 네.
네, 네.
자, 그러면 세 번째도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무슨 소리죠? 이 무슨 소리죠? 아니, 잠깐만. 고무줄로 지금 저를 블라인드 테스트 하신, 아니, 레가, 리가춰 연구하신다고 하신 거 아니었나요?
아, 제가 지금, 어, <laughs> 네.
네. 아니, 무슨 띠디딕 소리가 나길래, 어, 그래서 이게 뭐지 했는데, 아니, 지금 이걸로 하신다면은 뭐, 이게 소리가 나긴 나는 겁니까?
어, 아, 자, 자. 사실 오늘 컨텐츠는 일상생활에서 조리개 어디까지 써봤나, 사실은.
네. 지금 몰카 하신 건가요?
<laughs> 아, 잠깐, 이게 너무 이렇게 편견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아, 아유, 웬만하면 블라인드 하려고 했는데 고무줄 비슷한 소리가 나길래 이게 무슨 소리지?
네. 네. <laughs> 네.
어, 어, 새로운 리가처인가 너무 궁금해서 들어봤는데 알겠습니다.
네. 자,
네.
사실 두 번째는 끈이었습니다.
네.
끈.
머리끈 아닌가요? 이,
아, 이게 뭐 핸드폰 케이스나 네, 물, 뭐 물통 이런 거 목걸이로 지금 제가 한번 이렇게 <laughs> 칭칭 감아서 해봤었는데, 자, 세 번째는 고무줄이에요.
목걸이. 어, 네.
고무줄 해서, 자, 한번 저도 지금 한번 판단해 주세요.
아, 이 소리가 난다고요?
고무줄 한 스무 개를 지금 칭칭 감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자, 한번 네, 불어보겠습니다.
네. 이, 이 뭐죠?
잘 나네요, 생각보다.
아니, 제가 지금 헛거울 본 거 아니죠?
네.
아니, 어, 고무줄 소리가 되게 잘 나는데요?
생각보다 잘 나는 것 같습니다. 신기하네요. 저도, 저도 처음 지금 해봤는데 뭐가 있을까, 이게 조금 이렇게 잡아주기만 하면 소리가 나지 않을까 싶어갖고.
아니, 저 진짜 지금 많이 놀랐습니다. 저 혹여라도 이렇게 리가처를 놓고 오는 일이 있을 걸 대비해서 고무줄을 좀 이렇게 소지를 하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고무줄 한 스무 개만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세 번째도 한번. 네.
네네네. 이거보다 더한 게 있나요?
제가 사실은
아니,
테이프도 준비해봤어요. <laughs> 자, 테이프. 하나는 바-, 일반적으로 이제 박스형 테이프, 네, 투명 박스형 테이프고요. 하나는 조금 더 고강도의 청테이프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자, 테이프 중에서는 어떤 게 더 소리가 좋을지 한번.
아이, 몰라요.
네. <laughs> 테이프는 좀 붙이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테이프도 소리 잘 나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아, 할 말이 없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게 이제 헛거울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믿기지가 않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대망의 이제 청테이프 들어갑니다. 청테이프. 아, 이 청테이프는 피스에 좋을 것 같진 않아요. 사실 저 접착제가 있어갖고. 한데 또 약간 실험 정신으로 한번. 자, 앞으로 당겨.
어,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네. 자, 자, 약간 미간은 조금 안 예쁘긴 해요. 지금 테이프라서. 자, 한번.
연주용으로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그죠. 네. 연주, 연주용으로는 안 됩니다.
<laughs> 갑자기 이 박스 테이프가 이렇게 나왔으면.
네. 네. 네.
<laughs>
네. 자, 확실히, 어, 고정이 완벽하게 되진 않는 것 같은데, 한번. 저는 투명, 아까 박스 테이프보다 청 테이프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집에 가야겠어요.
<laughs> 네. 네.
네.
자, 어, 이렇게 일단 고정만 돼도 일단 소리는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오늘 많은 거를 얻어가네요.
네. 자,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이제 뭐 급하게 갑자기 레가처가 조금 부러지거나 급하게 뭐 연주나 아니면 어디 뭐 연습을 하러 갔다가 급하게는 뭐 일회성으로는 테이프는 조금 약간 피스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뭐 끈이나 고무줄 같은 거는 일회성으로는 조금 오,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어떠신가요, 여러분? 컨텐츠가 참신했나요? 네. <laughs> 어떠신가요? 지금, 자, 지금 매우 당황하신 것 같은데.
집에 가고 싶네요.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마지막으로 청테이프 레가처와 고무줄 레가처로 한번 랑게니스 하나 듀엣을 한번 같이 한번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자, <laughs> 네.
<laughs>
자, 자, 이것으로 오늘 컨텐츠 조리개 어디까지 써봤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박스 테이프 소리도 잘 나지 않아?
박스에서가 조금 더 이렇게, 예, 소리가 모아, 모아지는 것 같아요.
뭐, 뭐 하지? <laughs> 실버스틴이야?
네. 소리가 좀 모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이게 소리가 난다고?
좋으신데요? 지금? <laughs> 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고무줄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어.